자, 두 번째는 신주인수권부사채인데, 자, 인수권부사채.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부터는 개괄적으로 이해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전환사채는 전환사채 대신에 그 원금을 받지 않고 주식으로 바뀌는데, 자, 신주인수권부 사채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사채를 발행받습니다. 근데 조건이 뭐냐면 신주인수권이죠. 신주인수권. 따라서 사채를 이렇게 발행받으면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만기가 되면, 자, 사채 뭐가 있죠? 이자도 받고 플러스 원금도 받죠. 근데 이때 신주인수권이기 때문에 장내에서 주식을 새로 신주를 발행하는 겁니다. 그럼 신주 발행한 돈이 뭐죠? 납입을 해야 되겠죠. 납입을 해야 될 때는 이 원금 갖고 처리하는 게 아니고 이 추가로 나중에 돈을 내야 됩니다. 납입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회사에 보십시오. 회사 입장에서 보면 자산을 갖고 먼저 보겠습니다. 자산. 자, 납입을 하게 되면 원금도 갖고 있고 이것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산이 증가할 수 있겠죠. 그쵸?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원금 가지고 이걸 갖고 하는 게 아니라 추가로 이 사채권자가 돈을 추가로 납입을 해야 됩니다. 그 점이 전환사채하고 차이가 있고, 만약에 이 원금으로 이 납입을 할 수 있는 걸로 한다. 이게 뭐죠? 대용납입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방법은 대용납입을 할 수도 있고, 현물로 실제로 금전으로 납입을 해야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점, 이 점을 정확하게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신주인수권부 사채는, 자, 여러분 보시다시피 아까 전환사채는 사채 <clears throat> 자체가 주식으로 바뀌는 거죠. 그런데 이 신주인수권부 사채는 사채가 별도로 있고, 이 나중에 신주를 인수할 수 있는 권리가 따로따로 노는 겁니다. 그래서 요것과 요것을 한꺼번에 묶어놓은 것을 뭐다? 비분리형. 비분리형이기 때문에 양도할 때는 이 신주인수권부 사채와 신주인수권 증서, 신주인수권 증권, 이거를 어떻게 된다? 같이 이전을 시켜야 된다. 만약에 이거를 따로따로 분리를 시켰다. 분리시키면 어떻게 됩니까? 자, 이것과 이것을 따로따로 양도가 가능하죠. 그래서 분리형일 때는 이 사채권과 요거는 신주인수권 증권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신주인수권 증권을 따로따로 양도가 가능하다. 그래서 이 사람은, 자, 원래 신주인수권 사채를 가지고 있던 사람은 자기가 이거를 가지고 있던 만기에 원금, 이자도 받고 만기에 원금을 상환받으면 됩니다. 아울러서 이 신주인수권을 자기가 프리미엄을 받고 다른 사람한테 팝니다. B한테. 그럼 B는 만기에 이게 이것과 관계없이 이걸 가지고 어떻게 된다? 회사에 대해서 자기가 돈을 내고 실제로 납입을 하고 이 신주인수권을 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자기가 만기에 이걸 가지고 있다가 신주인수권을 받을 수도 있고, 자기가 돈을 추가로 더 내고, 아니면 이거를 따로 떼어내서 팔아가지고 그 사람한테 양도 프리미엄을 받고 팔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신주인수권부 사채는 이 전환사채와 약간의 차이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 같으면 뭐 둘 다 좋겠죠. 근데 이게 더 아마 더 많이 선호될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따로 딱 떼어내서 팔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게 뭐다? 분리형이다 라고 하는 점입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한번 쭉 정리를 해보시는데, 자, 전환사채가 이렇게 있고요. 전환사채가 있고, 그 다음에 신주인수권 사채는 대용 납입이 안 되는 게 있고 대용 납입이 되는 게 있다. 대용 납입이 된다고 하면 전환사채와 별다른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전환사채는 전환사채 그대로가 주식으로 돼버리는 거고, 대용 납입되는 경우도 신주인수권 사채가 다시 이것도 주식으로 되는 거고, 이때는 사채가 주식으로 되는 게 아니고 돈을 추가로 납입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대용 납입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 사채 원금 나중에 받고 돈은 따로 주식에 대해서 돈은 따로 납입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은 여러분들 방금 설명드렸기 때문에 이 공통점을 잘 보시면 되고, 차이점도 이렇게 표를 정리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단지 여러분들이 이제 주의할 거는 분리형인과 비분리형일 때 어떻게 다른가, 그러한 차이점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발행도 전환사채하고 같기 때문에 주주에게 발행한 경우에는 뭐 이사의 결의사항으로 하는 경우, 그 다음에 정관으로 주총 특별결의로 보통 결의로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 원칙적으로는 이사의 권한 사항이라는 거, 이런 것을 이사에서 뭐 총액이 얼마고 어떻게 부여하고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러한 것을 결정을 하라는 거고, 그 다음에 주주한테 2주 전에 공고를 하고, 그 다음에 폐쇄기간 중에는 또 2주 전에 공고를 하고, 여러 가지 이렇게 주주한테 통지를 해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도록 받아둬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신주인수권만을 양도할 수 있는 경우, 아까 말씀드렸죠. 자, 사채와 신주인수권 증권이라고 하는 별도의 두 개를 따로따로 분리한 경우는 양도할 수 있다. 이것만 양도할 수 있는 경우는 뭐냐면, 자, 신주인수권을 행사하려는 자의 청구가 있는 때에는 신주인수권부 사채 상환에 갈음하여 그 발행가액에 대한 대용 납입이 가능하다는 뜻의 정함이 있는 경우에는 그 내용도 통지되라. 당연하죠. 분리형과 비분리형이 있을 땐 그게 분리형인지 비분리형인지 알려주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무기명식일 때는 공고를 <clears throat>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절차는 신주 발행에 준용한다. 자, 이번에는 비주주한테 할 때는 뭐냐면 주총에 특별결의가 있다. 주주한테 하는 게 원칙이지만 제3자한테 할 때, 즉 비주주에게 신주인수권부 사채를 발행할 때는 주주총회 특별결의가 있어야 된다. 똑같습니다. 신기술의 도입, 재무구조 개선, 이런 다 이미 여러분들이 다 익숙한 말들입니다. 쭉 내용을 한번 보시면 되고요.
주주한테는 실권 예고부도 똑같고요. 아까 이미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발행가액 제한은 자, 신주 인수권 행사로 인하여 발행할 주식의 발행가액 합계액은 각 신주 인수권부 사채 금액을 초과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초과할 수 없고, 아까 전환사채는 동액이어야 되지만 신주인수권부는 아까 그림에서 보다시피 틀립니다. 금액을 초과할 수 없다. 신주인수권부 사채의 금액을 초과할 수 없다. 왜 그럴까요? 납입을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주인수권부 전환사채는 이게 그대로 가기 때문에 동액이 돼야 되지만 사채는 이때 100억 원어치를 발행했으면 이때는 따로 돈을 납입시키기 때문에 100억을 초과할 수 없고 적게도 할 수 있다 이거죠. 주식 수를 적으면 그만큼 돈이 자본이 적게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 100억을 초과할 수는 없지만, 즉 적게는 발행할 수 있지만 돈을 추가로 납입을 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이 금액을 초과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거지만 전환사채의 경우는 동액이다. 그래서 아까 표에 보시면 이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발행 절차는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청약과 납입도 마찬가지. 청약, 사채 청약서 한다는 거 똑같고, 그 다음에 배정에 의해서 계약이 성립되고 배정이 끝나면 납입을 지체 없이 해야 된다는 것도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등기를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전환사채라든가 신주인수권 사채 다 등기를 해야 되고 본점 소재지에서 2주 내에 한다는 것도 전환사채와 동일합니다. 등기할 사항은 이러이러한 사항을 등기를 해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등기도 이게 계속 내용이 나오네요. 그 다음 불공정한 발행했을 때는 우리 전환사채에서 불공정한 발행한 경우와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신주 발행의 경우와 같이 법령 또는 정관을 위반하거나 현저하게 불공정한 방법에 의해서 주주에게 불이익이 발생할 염려가 있는 때는 주주는 유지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고, 통모한 이사는 뭐가 있죠? 차액지급 의무가 있다는 거. 다 지금 똑같습니다. 신주 발행에서도 그렇고, 그 다음에 전환사채에서도 그렇고, 신주 인수권부 사채에서도 그렇고, 전부 불공정한 발행하는 경우는 다 내용이 똑같습니다. 대표소송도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뭐 있죠? 이사의 손해배상 책임도 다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양도는 아까 이미 중복되는 설명인데 비불리형인 경우는 같이 해야죠. 그쵸? 같이. 불리형인 경우는 어떻게 한다? 사채 플러스 신주인수권 증권 따로따로 있기 때문에 이것 따로 이것 따로 양도가 가능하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증권을 교부해서 양도가 가능하다.
그 다음에 뭐 이거 다 설명된 내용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주인수권 증권이라는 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신주인수권부 사채를 발행하면서 이것과 관련해 가지고 별도로 신주인수권 증권, 자, 요게 만약에 분리형이다. 그러면 요거 따로 양도가 가능하고 요거 따로 양도가 가능하다. 그때 요것만 가지고서 요거는 뭡니까? 나중에 이 사채, 신주인수권부 사채, 요 사채를 가지고는 뭐죠? 이자를 받고 만기에 뭐죠? 원금을 상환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가진 유가증권임에 반해서 신주인수권 증권은 뭐죠? 이거는 나중에 뭐죠? 신주를 발행해달라고 청구할 수 있는 권리. 돈은 납입해야 될까요? 납입하지 않아도 될까요? 돈은 원칙적으로 납입을 해야만 됩니다. 그쵸? 왜냐하면 사채권자는 이자를 나중에 자기가 원금을 갖고 이 사람은 이 증권만을 넘기고 프리미엄 받고 판 거죠. 판 거기 때문에 이 신주인수권을 증권을 갖고 있는 사람은 나중에 돈을 신주인수권을 행사해서 신주를 발행받으려면 돈을 납입해야 됩니다. 예외적으로 이 사채 발행된 금액을 그대로 증권에 납입을 하겠다라고 하는 게 뭐다? 대용 납입이다. 그래서 대용 납입이 안 되는 경우는 납입을 해야 되지만 대용 납입인 경우는 이렇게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 그 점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신주인수권 양도는 교부에서 한다는 거 방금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적법 소지는 추정이 되고 자격 수혜적 효력이 인정이 되고, 그 다음에 채권 판결과 재발행 제도도 인정이 된다는 거 하는 거. 근데 여러분들이 신주 발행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신주인수권 증서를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신주인수권부 사채와 관련해서 신주인수권 증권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자, 신주인수권 증서와 신주인수권 증권 이거를 혼동될 수가 있는데 이거를 구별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주인수권 증서는 무엇과 관련해서? 신주 발행과 관련해서 그랬고, 자, 신주인수권 증권 뭐다? 신주인수권부 사채와 관련해서 그렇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자, 둘 다 유가증권이고 적법소지, 선의취득 다 인정되고 교부에서 양도가 다 가능합니다. 자, 신주 발행은 원칙적으로 누구한테? 주주한테. 사채는 누구한테? 사채권자한테 발행이 되고, 발행 재량은 뭐 여기 이제 보시면 되고, 내용, 장기간 다 되고, 신주인수권에서 신주인수권 증서에서는 단기간이라는 말에 여러분들 생각나신 분들 계실 텐데, 단기간이기 때문에 뭐가 인정이 안 된다? 이때 2주인가 됐었죠? 자, 2주입니다. 그러면 2주 기간 동안만 신주인수권 증서가 발행이 되기 때문에 채권 판결이 인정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신주인수권 증권은 장기간이기 때문에 인정이 된다, 안 된다? 인정이 된다. 예컨대 사채 발행 기간을 예컨대 5년으로 잡았다. 그럼 5년에서 뭐 예컨대 신주인수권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러한 권한을 예컨대 뭐 한 3년을 주었다든지 5년을 줬다든지 그러한 경우는 장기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신주인수권 증서는 2주밖에 주지 않은 단기이기 때문에 굳이 인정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저번에 제가 설명드렸을 때 뭐라고 그랬죠? 법원에서 공시최고하고 법원에 가서 채권 판결 받고 하려면 최소 얼마나 걸립니까? 오래 기다리잖아요. 그래서 2주 갖고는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2주 동안만 유통되고 있는 신주인수권 증권에서는, 증서에서는 이 채권 판결이 인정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생각 안 나신 분은 저번 강의를 다시 참조해 주시고요. 행사 방법을 보시면, 자, 전환사채도 마찬가지죠. 행사하는 자는 이 두 통의 청구서에 소정사항을 게재해서 회사에 지출하고 신주 발행 가액을 전액을 납입을 해야 됩니다. 전환사채에서는 전액 납입할 필요가 없었죠. 왜냐하면 전환사채를 같이 주었습니다. 그때는. 그쵸? 앞에 보면 나왔습니다. 전환사채 같은 경우는 전환사채를 대신해서 전환주식을 받기 때문에 이러한 청약서에다가 플러스해서 사채까지 넘겨서 줬는데, 신주인수권부 사채에서 신주인수권부 증권은 사채와 별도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경우는 두 통의 청구서만 하고 <clears throat> 납입을 실제로 해야만 된다라고 하는 점. 뭐 금융기관에서 하는 것은 뭐 다 아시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현금을 납입했을 때, 자, 이거는 뭐냐면, 자, 신주인수권부 사채에서 신주인수권 증권에 권한을 행사 신주를 발행할 때 방법은, 자, 사채가 있고 증권이 있을 때 따로따로 움직인다고 그랬죠. 여기는 원금하고 이자, 여기는 이렇게 따로따로 놓았을 때, 자, 이거 따로 이거 따로 할 때는, 납입을 할 때는 뭐죠? 이거는 현금이죠. 현금. 그래서 현금을 납입할 때는 이 실제로 돈을 납입할 때 효력이 발생하지만, 자, 이렇게 간다. 자, 사채가 신주인수권 사채권자가 받을 원금, 그거를 신주 발행 납입금으로 대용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어떻게 할때요? 일때는 신주 발행 청구서, 즉 채권을 첨부해야 될지 일때는 제출할 때 효력이 발생한다. 전환사채도 똑같습니다. 이런 경우는. 다음 대용 납입은 주금액 납입을 현금으로 하는 대신에 신주 인수권자가 회사에 대해서 행사할 수 있는 사채 원금 상환 청구권, 그쵸? 사채 원금 상환 청구권으로 납입을 갈음한 것이다. 그래서 이 사채 원금, 즉 원금 청구권을 이 내가 주금액을 이걸로 납입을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때는 뭐다? 법률적 성질이 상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주금액 납입은 일반적으로 상계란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대용 납입이라고 쓴다라고 하는 점. 자, 신주인수권 행사의 효과를 보게 되면, 자, 자본이 증가하죠. 그쵸? 신주인수권 행사하면 자본이 증가합니다. 자, 이때는 현금으로 납입을 했던 아니면 대용으로 납입을 했던 전부 어떻게 돼요? 주식을 새로 발행하기 때문에 자본이 증가한 건 확실히 맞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는 본점 소재지에서 2주 내에 변경된 사항을 등기를 하고, 그 다음에 역시 또 물상대위가 인정이 되고, 그 다음에 신주 발행을 위해서는 미발행 주식을 유보를 해야 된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미 신주 발행에서 이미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 수권 발행, 수권 자본제도 하에서 미발행 주식이 있어야만 발행이 가능하다라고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신주 인수권 행사 주주명부 폐쇄기간 중에도 이미 전환권이 행사에 인정이 되지만 신주가 발행될 수 있지만 의결권 행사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미 전환사채에 대해서 구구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익이나 이자 배당도 어떻게 한다? 그 청구한 해에 당해년도에 영업연도에 말에 변경된 걸로 할 수 있다. 또는 예외적으로 전년도에도 할 수 있다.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발행하고 변경 등기가 이루어지면 이거는 본점 소재지에서 2주 내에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발행주식 총수와 자본액 증가로 인한 변경 등기가 이루어지겠죠. 그 다음에 이제 특수사채로서 이익참가부 사채가 있습니다. 자, 사채는 이자를 받죠. 이자를 받고 그 다음에 이익배당에도 참가할 수 있는 권리가 이익참가부 사채다. 즉 이익은 원금이 아니라 회사가 받을 이익, 나중에 이익배당을 하지 않습니까? 이익에도 참가할 수 있는 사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사채의 안정성과 주식의 투기성을 다 갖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발행은 상장법인하고 등록법인만 할 수 있다. 이거 왜 그럴까요? 상법상의 제도가 아닙니다. 이건 뭐다? 증권거래법상의 제도입니다. 그래서 이 증권거래법상의 제도는 증권거래법은 누구만 적용된다고 그랬죠? 상법은 모든 회사, 그게 주식회사의 상장이, 증권거래소, 즉 증권선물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던 안 되어 있던 모든 회사가 적용되지만 증권거래법은 어디만 적용된다? 증권선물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만 적용이 되는 겁니다. 교환사채. 사채권자가 사채 발행 법인이 소유하고 있는 상장 유가증권 또는 협회 등록 유가증권을 교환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부여된 사채. 무슨 말이냐면, 자, 기체회사죠. 회사가 사채를 발행합니다. 근데 이 회사가 삼성전자 주식도 갖고 있어요. 또는 이게 이제 현대증권이라고 가정합시다. 예를 들면 그 삼성전자 주식도 갖고 있고 현대증권도 갖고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LG그룹 뭐 주식도 갖고 이렇게 많이 갖고 있다고 했을 때 사채를 발행하면서 이 사채권자에게 나중에 이 다른 회사, 이 발행 기체회사가 가지고 있는 사채 발행회사가 가지고 있는 다른 회사의 주식 또는 그 회사 현대증권도 마찬가지 현대증권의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바꿔달라고 청구할 수 있는 주식이 교환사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개념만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됩니다. 담보사채는 사채권을 담보하기 위해서 물상담보가 붙여있는 사채. 자, 사채는 여러분들이 그 회사의, 발행회사의 신뢰를 보고 투자하는 거 아닙니까? 나중에 회사가 부도나서 원금 못 받으면 꽝이 되는 거죠. 그렇지만 사채가 불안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물적으로 담보가 됐습니다. 예컨대 어떤 그 회사가 가지고 있는 건물을 담보로 잡다든지 그러한 경우에 이 물상 담보가 붙여진 사채를 담보부 사채. 보통은 뭐죠? 무담보 사채죠. 우리 아까 이번 시간 제일 처음에 나온 사채는 뭐라고 썼었죠? 무담보라고 썼었죠. 그래서 이거는 물상 담보가 붙여져 있지 않는 사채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담보부 사채는 물상 담보가 붙여진 사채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인적 담보가 붙여진 사채는 보증 사채다라고 해서 구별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수탁회사는 담보의 수탁회사는 기체회사와의 신탁계약에서 물상 담보권을 취득하다. 그렇죠? 왜냐하면 이 물상 담보에 붙여진 담보가 안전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수탁회사가 관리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 이것은 총 사채권자를 위해서 보존하고 실행을 한다. 사채권자 집회는 다 똑같고요. 그 다음에 옵션부 사채. 옵션이 뭐죠? 옵션? 권리죠. 자, 옵션에는 콜 옵션이 있고 풋 옵션이 있습니다. 자, 콜 옵션이 뭐죠? 콜 옵션은 매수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매수 권리. 풋 옵션은 매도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여러분들 선물 거래를 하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콜 옵션 하면 매수할 권리, 풋 옵션은 매도할 권리입니다. 그러면 이 지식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면, 자, 금리 등의 여건 변화에 따라서 발행 기업에게 매입 소각권, 자, 매입 매수죠. 매입은 매수니까 매수 소각권을 부여하는 반면에 채권 투자자에게는 상환 청구권을 인정하는 제도다. 자, 일정한 조건이 충족되면 사채 상환 기일 전이라도 발행회사가 사채 원리금을 중도에 상환하거나 사채권자가 사채 원리금의 상환을 발행회사에 청구할 수 있는 권리가 부여된 사채다. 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림으로. 자, 기체회사가 원래 돈이 많습니다. 예, 장사를 잘해서 돈이 많은데 회사가 갑자기 뜻하지 않는 사정을 해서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자, 여기다가 사채를 발행합니다. 뭘 발행해야죠? 옵션부 사채죠. 사채를 발행했는데 사채는 뭐가 나오죠? 만기가 있죠. 만기에다 또 뭐가 있습니까? 원금도 줘야 되고 뭐가 있죠? 이자가 줘야 됩니다. 그러면 회사로서는 돈이 남아서 도는데 잠시 형편이 곤란해서 발행을 할 뿐인데 이 장기간 동안, 예컨대 만기가 5년이라고 했을 때 5년 동안 쓸데없는 이자를 지급해야 되죠. 그렇죠? 자기는 그 금고에다 돈을 쌓아놓고 있는데, 근데 잠시 지금 형편이 곤란해서 그렇다라고 했을 때 이 옵션부 사채를 발행합니다. 그러면 5년이라고 정해져 있지만 1년 지나고 나서 회사가 갑자기 좋아졌어요. 아니면 뜻하지 않게 묶여있던 돈이 풀렸습니다. 그럴 때 이 회사가 기간 전이라도 이 사채권자한테 이거를 살 수 있는 권리, 그게 뭐죠? 콜옵션, 매집소각권. 이 사채를 사가지고 없애버립니다. 그러면 이자를 지급할 필요가 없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풋옵션은 뭐냐면 이제 사채권자 투자자 입장에서는, 사채 투자자 입장에서는 자기가 이 회사에 대해서 풋옵션을 갖고 있습니다. 권리를 행사했어요. 그러면 원래 이게 권리가 풋옵션이 없다 그러면 만기까지 자기가 사채를 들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쵸? 그렇지 않으면 제3자한테 팔거나 그래야 되는데 이 투자자가 갑자기 돈이 필요해요. 그러면 이 사채를 어떻게 하냐면 기채회사, 발행회사한테 이 사채를 사줘라. 자, 풋옵션은 뭐냐면 내가 너한테 팔 테니까 너는 무조건 사라 라고 하는 겁니다. 매도요, 매도. 내가 이 사채를 너한테 팔 테니까 너는 사줘야 된다. 그러면 사채가 이리 가고 뭐가 옵니까? 돈이 오죠. 원금을 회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자는 풋옵션, 그 다음에 기채회사는 콜옵션을 행사해서 옵션이 붙여져 있는 그러한 사채다. 이러한 콜옵션이고 풋옵션이고 여러분들 이거 뭐냐면 일종의 형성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방적 의사표시만으로 인해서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그러한 사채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마 이해되실 거라 생각하고 이상으로서 이 사채에 관한 내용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굉장히 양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대충 넘어갈 수 않고 여러분들 교재 혹시 교재를 다른 교과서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내용을 하나하나 빠뜨리지 않고 꼼꼼하게 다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굉장히 많이 잡아먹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그냥 한번 여유 있을 때 들어보시라고 시간을 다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좀 이거를 여러분한테 꼼꼼하게 설명해 줄 필요가 있어서 이거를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으니까 그 점 잘 이해하시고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회사의 이 자본조달관에서 자기자본조달 관련해서 신주 발행에 대해서 공부했고 타인 자본조달인 사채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의 재무구조 건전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된다? 회사에는 여러 계산제도를 두고 있다. 그래서 이 계산제도에는 어떠어떠한 제도가 있고 이러한 내용들을 공부를 하셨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보통 이제 법대생이나 계산에 대해서 이제 서투른 사람, 이런 사람들은 별로 생생한 내용이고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회사에서 재무 파트에 근무하신 분들은 아마 이런 내용들이 굉장하게 가슴으로 와닿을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은 수업을 들으신 분마다의 차이가 있겠지만, 그렇지만 이런 재무 파트에 근무를 하지 않거나 이쪽에 관심이 없다 하시더라도 회사의 어떤 그 계산 제도가 어떻게 돼 있고, 그 다음에 회사가 자본 조달할 때는 어떠어떠한 방법에서 조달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나마 이렇게 이해를 하고 계시면 나중에 아마 주식 투자를 하거나 채권 투자를 하거나 그럴 경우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회사의 어떤 재무제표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 그러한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권리가 뭐가 있는지, 뭐 회계장부 열람 청구권이라든가 여러 가지 권리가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내용도 이해할 수 있고, 혹시라도 회사의 재무파트에 근무하신 분들은 이러한 내용들을 보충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체계적으로 그 관련된 지식을 굉장히 정리할 수 있는 기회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비교적 좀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이런 내용들을 좀 꼭 알아두십사 하고 비교적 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린 점 다시 한번 양해를 해주시고요. 공부 수업 들으시느라 굉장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